와, 진짜 게임 못한다. 이걸 듣고 그냥 넘어가는 사람은 없겠지만 이들에게는 절대 피할 수 없는 특징들이 있었는데, 게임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전지적 게임 시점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대망의 첫 번째. 생각보다 주위에 이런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말 그대로 게임 중 필요 이상으로 클릭질을 해대고 키보드를 두드리는 사람을 가리킵니다. 보통 사람들에게 고수나 달인을 떠올리라고 하면 대부분 평온하지만 절제된, 그러면서도 매우 빠르고 정확한 모습을 떠올릴 겁니다. 이는 모든 움직임에서 불필요한 동작을 전부 배제했기 때문인데, 당장 게임을 잘하는 사람만 봐도 극단적으로 움직임이 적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차이가 나타날까? 우리는 이미 경험을 바탕으로 평소에도 불필요한 행동이 많은 사람들은 자주 무언가를 까먹거나 실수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여유가 없고 급하기 때문인데, 만약 운동을 못하는 사람에게 야구공을 높이 던져주면 그 사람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거의 100이면 100, 흡이! 흡이! 당황한 얼굴로 두 팔을 휘저기며 아직 떨어지려면 한참 멀은 공을 따라 이리저리 뛰어다닐 것입니다. 그렇게 움직인다고 공이 떨어지는 장소와 시간이 변하는 것도 아닐 텐데 말이죠. 거기다 그렇게 급하게 뛰어다니다 자기 발에 걸려 넘어지거나 휘저기는 팔이 시야를 가려 공에 얼굴을 맞기까지 하잖아요. 게임도 마찬가지입니다. 키보드를 수십 번 두드려도 동작이 입력되는 시간은 똑같을 것이고, 아무리 마우스를 클릭해도 캐릭터가 이동하는 속도가 빨라지진 않을 거잖아요. 오히려 너무 많이 누른 탓에 정작 필요할 때 키보드가 안 눌린다거나 잦은 클릭이 캐릭터의 움직임을 취소할 수도 있는데 말이죠. 그리고 그때가 캐릭터의 생과 사를 결정짓거나 게임의 판세를 뒤집을 수 있는 순간이라면 가뜩이나 평소에도 여유가 없는 마당에 이러한 긴박한 상황이 와버리니 더욱 당황하고 그로 인한 실수가 나올 가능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이러니 이러한 사람들의 끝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우리는 이러한 사람들을 게임 못하는 사람들이라 부르죠. 게임을 못하는 사람일수록 시야가 좁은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킬 따려고 들어갔는데 옆에서 정글이 튀어나오고 옆에서 팀이 죽어나가는데도 이를 전혀 눈치채지 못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죠. 반대로 게임을 잘하는 사람의 경우 시야가 넓은 것을 떠나 눈이 몇 개 더 있는 것 아닐까 싶을 정도로 정말 찰나의 순간에 지나간 상황도 포착해서 게임을 유리하게 끌고 나갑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 우리는 이미 현실의 시야가 좁으면 위험하고 다른 사람에게 민폐를 끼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시야가 좁아지는 것일까? 사실 모든 사람은 집중하면 집중할수록 시야가 좁아집니다. 이는 필요 없는 정보는 차단하고 필요 있는 정보만 얻기 위함인데, 모든 감각을 오직 그 일에만 쓸 수 있게 하기 위함이죠. 하지만 반대로 모든 신경이 한 곳에 쏠린 탓에 다른 곳에서 갑작스러운 일이 발생하면 재빠르게 반응하기 매우 어려워지는데 마치 야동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노크 소리를 미처 듣지 못하고 부모님과 그만 눈이 마주쳐버린 것처럼 말이죠. 물론 집중과 동시에 시야가 좁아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대체 왜 똑같은 집중을 하더라도 어느 사람은 시야가 넓고 어느 사람은 시야가 좁은 걸까? 가장 큰 이유는 집중력의 분배에 있습니다. 말 그대로 집중할 때와 덜 집중할 때를 구분해 놓는 것인데, 시야가 넓은 사람의 경우 이러한 과정이 매우 자유로워 상대적으로 덜 집중할 때마다 시야를 넓힐 수 있으며, 반대로 시야가 좁은 사람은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공만 보고 도로로 뛰어든 아이처럼 갑작스럽게 등장한 정글러를 맞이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실수가 팀게임에서 일어났다면 같은 팀인 우리들은 모두 입을 모아 이러한 사람을 향해 아이씨 게임 존나 못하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닐까요? 게임을 못하는 사람은 게임 자체를 못하는 경우도 있지만 게임 속 특정 부분의 숙련도가 부족한 경우도 많습니다. 게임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거나 특정 캐릭터의 기본적인 콤보도 모른 채로 게임을 플레이하니 절대 잘할 수가 없는 구조인 것이죠. 현실에서 우리는 무언가를 잘하기 위해 기본기를 배우고 그것들을 응용해 나가는 과정을 반복합니다. 그리고 이것을 가능하게 하려면 상당히 많은 시간이 필요하죠. 이때 시간은 단계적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내가 노래라는 분야를 잘하고 싶으면 당연 노래를 많이 불러야 하고, 그중 내가 원하는 특정 장르, 그중 곡 하나를 골라 연습한다면 상당히 효율적으로 숙련도를 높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게임 자체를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특정 장르 속 게임, 특정 캐릭터를 연습하는 시간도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죠. 하지만 게임을 못하는 사람의 경우 게임 자체에 투자하는 시간이 적거나 한 게임에 오래 머물러 있지 못하며 매번 다른 캐릭터로 플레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숙련도 부족으로 인한 서투른 조작은 필요 이상의 집중력이 사용되고 특정 상황에 당황하는 빈도가 높아지니 소수의 재능 있는 사람들을 제외하면 자연스럽게 게임을 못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말입니다. 그럼 아부실골 장인들은 뭐임? 몇천 판 몇백 판 해도 그냥 거기서 거기던데. 모든 것에는 언제나 예외가 존재하는 법. 앞에서 이야기한 모든 시간을 충족하면서도 더럽게 게임을 못하는 사람들은 대체 뭐가 문제인 것일까? 물론 시간을 많이 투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그 시간을 의미 있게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간은 생각하는 동물이다 라는 말이 있듯이 우리 인간은 생각을 통해 무언가를 분석하고 실수를 바로잡아 더 나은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게임을 못하는 사람의 경우 생각이 부족하다는 것을 느낄 수가 있는데, 의미 없는 행동으로 게임 속 시간을 낭비하거나 상황에 전혀 맞지 않는 행동들을 매우 자연스럽게 하고 있는 것을 자주 목격할 수 있습니다. 야구선수는 타석에 들어서기 전 상대 투수가 무슨 공을 던질지 미리 생각을 하고 들어갑니다. 공을 예측하면 스윙의 각도, 타구의 방향 등 여러 가지 요소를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인데, 아무 생각 없이 타석에 들어간다면 강력한 스윙을 할 겨를도 없이 그저 들어오는 공에 배트가 따라 나갈 수밖에 없는 확률이 당연히 높아지겠죠.
나 아론데?
게임도 당연히 잘하는 사람일수록 게임 내내 쉬지 않고 생각을 하는데 게임 속 여러가지 요소를 통해 매 순간마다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고 실수를 통해 더 나은 생각을 바탕으로 게임을 이끌어가니 잘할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하지만 반대로 이른바 뇌를 빼고 플레이하는 사람들은 자신이 이기려면 어떻게 하는지 생각하지도 않을 뿐더러 기본적인 실수도 파악하지 못하니 발전 없는 메비우스식 플레이에 갇혀 와, 그렇게 많이 했는데도 그 실력이면 그냥 접으셈, 이런 치욕적인 말이나 듣는 억울한 상황이 벌어지게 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게임을 못하는 사람일수록 자신의 실력을 절대 인정하지 않으려는 사람들이 많은데 입으로는 응, 나 못해 라고 하면서도 속으로는 응, 니보다는 잘해 절대 인정하려 들지 않죠. 이러한 방식은 자존심의 문제를 떠나 발전 가능성 자체를 막아버립니다. 이와 비슷하게 길치도 자신이 길치라는 것을 잘 인정하지 않는데 이러한 생각이 지도를 보거나 길을 물어보는 간단한 일조차 방해함으로써 처음부터 길을 잃어버릴 확률이 높아지는 것처럼 게임을 못한다고 인정하지 않으니 자신보다 정말 잘하는 사람의 피드백을 처음부터 들으려 하지 않거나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길치라고 해서 언제나 길을 잃는 것도 아닌데 가끔 운이나 갑작스럽게 길을 잘 찾기도 합니다. 물론 이때 자신이 왜 이번에는 잘 찾아왔는지 앞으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생각하면 좋겠지만 거봐, 나 길치 아니라니까? 자신의 단점을 부정하는 근거로 활용해버리니 더욱더 발전할 수 없는 구조인 것이죠. 이것과 마찬가지로 게임 실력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는 것은 자신의 장단점을 알지 못한다는 것이고 우연히 장점이 발휘되는 게임에서는 잘하지만 단점이 부각되는 게임에서는 더럽게 못하는 실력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잘하는 판만 기억하며 나는 게임을 못하지 않는다라는 사고방식이 더욱 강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과정을 거쳐서 아이고, 꼭 게임 못하는 것들이 자존심만 살아서 입만 나불대지, 아유, 사람들의 비난을 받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이렇게 게임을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을 알아보았습니다. 근데 왜 목소리가 떨리냐고요? 글쎄요, 아까부터 움직일 때마다 뼛소리가 <laughs> 들려오는데 이유는 잘 모르겠습니다.